오늘은 한욱이네 이사하는 날.
공동 현관문이 열립니다.
너 비밀번호 알고 있었네. 세상에.
아, 알겠습니다. 네.
짐 알차게 싸놨네.
잘 쌌죠?
어.
어제 저 혼자 개고생했어요.
아, 궁뎅이 아파. 아, 종아리 아파.
여보세요? 네. 네네. 오늘 있기 전에 이렇게 먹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laughs> 오늘 되기 전에 이렇게 먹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아, 잠깐만요. 아, 네. 1시 반이요?
이사 시작. 그래도 이 정도면 빨리 뺐어.
그러니까요. 진짜 2시도 안 됐어요.
오씨. 가자. 우리는 가 있을게.
그거 어디 갔어? 조각사?
여기. 자, 우리는 이제 이태원으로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여기다. 아, 이거 너무 심하다, 그지?
어, 너무 힘들다.
여기야. 나 맞아. 오르막이 좀 걸어야 된다고. 헤이! 헤이! 아무 안 들린다 보다. 헤이! 이사 잘 봤다.
어떻게 됐네?
신의 은총으로.
얘기. 어? 어?
일하시죠.
일해야지.
어휴, 혼자 드시네?
어. 그래 많이 옮겼네.
근데 우가 나 백신 맞은 지 이틀밖에 안 됐는데.
그 2차잖아.
어.
2차 안 아파.
맞아?
나도 안 아팠어.
그래?
나 이틀 전에 술 먹었어.
그래?
이거 뭔데 왜 이렇게 무겁지?
옷 들었어.
옷이랑 여러 가지
신발 벗고 들어가, 신고 들어갔어?
신고 신고 신고.
아, 민지가 청소할 거니까.
아우,
아, 어제 바닥이 더러워.
오, 깨끗하네.
그러게.
오케이.
어우, 좋네.
정신 없다, 정신 없어.
이사가 쉬운 게 아니라.
그니까.
근데 이 정도면 굉장히 빠르게 잘한 것 같은데.
스피드하게 했어. 이거 그냥 다 뺀다, 그냥 무조건.
어? 봉투에는 돈 있어.
아, 다른 거 있어?
어. 현금으로 바로.
아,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
가져왔는데 위험하다. 어? 위험하다고? 차가 너무 많이 다니세요.
공구스 밥버거에서 저런 걸로 배달 많이 하잖아.
아, 네.
그지? 저거 오르막길 힘들 텐데 여기.
저 이제 가라.
갈게요. 네. 들어갈까? 우리도 이제 슬슬 대충 정리하고.
아주 빡빡 잘 닦아놨지.
여기만 보면 이사 깔끔한데. Nope. <laughs> 여기가
아직 현실이야, 이게.
이태원 프리덤 하러 가보자.
그 사이길로 빠져서 나오면 그 약간 천막 서 있고 야외 테라스 나와 있고 막 이래.
조금이.
아, 너무 예쁘다.
진짜 착하다. 누나? 한번 손 이렇게 해봐.
야, 역시 이태원이다.
아, 너무 예쁘다.
해방촌의 해방이 무슨 뜻이야?
그러니까 그때 해방하고 나서 그 사람들이 다 같이 왔던 곳이 여기예요. 여기서 살아가지고 여기가 해방촌이라고 이름 지었던 걸로 알고 있어.
좋다.
아, 리얼임.
와씨.
뭐해? 이거 우리 패밀리홈 마지막 날. <laughs>
근데 이걸 이렇게
아, 근데 여기 너무 뭔가 조명이 별로다.
구린데? 어.
어?
피자집.
피자집? 괜찮아? 내가 그러면 진짜 맛있는 피자집 갈게.
그래도 이게 제일 낫지 않아?
그렇죠. 보통 이거를 많이 먹죠, 오면.
어, 그거랑
터뜨려서 이렇게 이렇게 하라는데?
네. 근데 맛은 있겠다.
어. 그렇게 웃음 나올 정도로 맛있어?
맛있어.
개 맛있나 본데?
여기서 일하면 외국어도 배우지 않을까. 근데 줄 알았는데 이 주인님이 약간 생긴 거.
그러니까 나 생긴 거 지금 좀 이상한 거 같은데?
먹는다.
맛있어. 자셔봐. 자셔, 자셔.
아, 저봐. 지금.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와, 계세요. 7. 진짜 이태원은 평지가 거의 없다.
야, 이 정도 이 진입장벽이 이렇게 높은데.
이태원 살면서 뚱뚱하다? 그거는 진짜 많이 먹는 사람.
그 사람.
어, 왔다. 간다. 오케이.
만날.
안 새는구만. 뭐라 써 있는 거야? 구독. 이거 한옥에 구 써놨네. 다녀오셨어요? 다녀오셨어요? 아니, 네가 가고 있는데 너무 무섭대 계속. 숙소는 포장해서도 사치입니다. 직접.
영달.
최저가 4만 원.
최저가.